구독자가 얼마나 오른다라든지. 옛날 것만 봤네 이거. 직장까지 잘릴 수 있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대본을 볼 수가 없잖아. 제발 좆같은 인트로 좀 빼라. 제가 뭐 남캠도 아니고 이 사이트가 약간 좀 이런 사이트인 것 같아. 생긴 걸로 이러면 안 돼. 안녕하세요, 와이젭입니다. 마 유튜버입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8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그래도 기본방 그래도 좀 이게 제가 기대치가 있었어요. 구독자가 얼마나 오른다라든지, 아니면 뭐 조회수가 뭐 된다 얼마나 오른다든지, 아니면은 뭐 수익 창출이라도 한 7, 8개월 정도면은 뭐 되겠지, 그런 예상치가 있었어요. 저에게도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아, 이 정도 얼굴에 <laughs> 죄송합니다. 뭐 보니까 뭐 그냥 대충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구독자 뭐 몇천 정도는 그냥 쉽게 그냥 쏙 빨아먹는 것 같은데, 아, 나라고 안 될 거 있을까? 안 되더라고요. 그게 제가 열심히 발품 뛰어댕기고 해서 겨우겨우 모은 제 1200명 정도 되는 구독자들이긴 한데, 어쨌거나 감사합니다. 진짜 이 세상에 정말 쉬운 일은 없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건방진 생각이 아니었나. 아, 그래서 한 달 전에 내 유튜브 왜 구독자가 안 늘고 조회수가 안 느는가 피드백을 한번 받아봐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우연찮게 이 K튜브라는 곳을 찾았는데, 여기 보니까 피드백을 해주긴 해주는데 아주 험하게, 아주 촌철살인으로 그렇게 좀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뼈를 때리는 뭐 그런 피드백을 해주더라고요. 뭐 저도 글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그 피드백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내 유튜브가 왜 안 되는가, 오늘 그 피드백 리뷰하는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채널아트 썸네일 싸구려 나이트 포스터 같음. 내용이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옴. 일단 누르기도 싫게 생김. 내 얼굴 때문에 그런가? 구독자를 늘리고 싶다면 제일 먼저 수정하삼. 썸네일이 싸구려 같으니까 그냥 바꾸라는 얘기 아니야. 저 열심히 아직 공부하고 있습니다. 바꿔볼게요. 그리고 병신 같은 채널명도 좀. 제가 와이젶 해놓고 뭐 간호사, 반려견, 뭐 프로야구, 음악 뭐 이렇게 해놨었는데, 안 그래도 좀 병신 같더라고요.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들어오겠나 싶기도 하고, 처음에는 이렇게 해놔야지, 아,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구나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어올 줄 알았어. 근데 내용이 재밌어야 되더라고요. 어쨌거나 저는 간단하게 그냥 와이젶 해놨습니다. 님 같으면 님 같은 간호사 관심 있나요? 이 정도 내용이면 좀 관심 가질만 하지 않겠습니까? 아닌가? 간호사가 되든지 반려견이 되든지 음악인이 되든지 야구인이 되든지 한 개만 좀 아닌가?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저는 이제 간호사 프레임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와이젭이 되겠습니다. 다음 피드백. 이거 취향 영역이지만 간호사에 맞는 언어와 태도를 가져야 되는데 당장에 댓글이나 본문에 쓰시는 욕설이 잦으신데 조금 불편해요. 아, 제가 뭐라고 썼냐면 어쩐지 노출 클릭률이 존나 낮더라고요 라고 적었는데 이것 보고 하시는 것 같은데, 간호사에 맞는 언어와 태도를 기대하게 되는데 제가 일할 때도 아, 환자분 씨발 존나 따끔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안 해요. 뭐 영상에서 간호사에 대한 태도와 언어를 기대하게 된다라고 하시는데, 아, 뭐 유튜브에서만큼은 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유튜브에서마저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간협의 문제점 알아볼게요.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뭐 물론 제가 병원에서 이렇게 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차피 저는 이제 간호사 유튜버에서 올라운드 유튜버로 넘어갈 거기 때문에 그냥 하던 대로 할게요. 아, 욕은 좀 줄여야 되겠어요. 네 이미지에 맞게 개수상한 남자 간호사 추천. 개 닥스훈트 수상한 남자 간호사. 뭐 좀 자극적이긴 하네요. 와이집으로 밀고 나가겠습니다. 아이, 이름은 추천 감사합니다. 땀이 삐질나네 이거. 다음에 요 촌철살인이란 분이 계세요. 요분이 아주 촌철살인으로 해줬어. 반말을 하더라고 짱나게. 근데 어쨌거나 굉장히 디테일하게 적어주셨어요. 문제점 설명해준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새겨듣길 바란다. 너무 장난스럽다. 어찌됐든 내용의 진정성이 없다. 제가 아재 개그 욕심이 좀 많아서 그렇습니다. 미안합니다. 말투가 매우 자기적이다. 말투가 매우 자기적이다. 안녕하세요, 와이젭입니다. 아, 오늘은 백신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제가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한 게 조금 더 자기적이지 않나. 근데 아주 잘 집어냈어요. 제가 이게 말투가 사투리를 쓰는 게 이게 컨셉이긴 합니다. 제가 굉장히 도시인으로서 이 서울 말투를 원래 잘 쓰는데 아무래도 경상도 말투로 해야지. 누가 봐도 이런 건 다 서울 사람 같지 않습니까? 미안합니다. 대가리를 계속 돌리면서 시선 분산. 대가리를 계속 돌리면서 시선을 분산? 대가리? 대본이 있어요. 사실은 대본이. 제가 이렇게 막 갖다 대고 앞으로 티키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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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대본이 없으면은 사실 영상을 이끌어 나가지 못합니다. 그만큼 아직 그 초짜 유튜버라 가지고 뭐 좀 정신없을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하니까. 썸네일, 채널 아트, 자막 등 디자인이 확 끌리지가 않는다. 안 그래도 제가 이게 영 색감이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재능이 없어요. 재능이. 프로필 사진도 좀 바꾸고 싶은데 너 뭐 나름 괜찮겠다 싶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구린 것 같긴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나의 주제를 차분하고 심도 있게 파고들어라. 어색함을 극복하기 위해 일부러 과도한 사투리 쓰는 것 같은데 평소에 제가 말을 이렇게 좀 하는 편이긴 합니다. 톤을 좀 높이기는 했죠. 본인 성격일 수도 있지만 조금 차분하고 조곤조곤하게 말해봐라. 본인 성격일 수도 있지만 조금 차분하고 조곤조곤하게 말해봐라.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아니, 너무 깔았습니까? 아씨, 닭살 돋는데 이거. 저는 얘를 뭐 하겠습니다. 약간 좀 차분하게 하라는 얘기 같아요. 보니까 좀 촐싹대지 말라 이 얘기 같아요. 참고하겠습니다. 오디오와 오디오 사이에 마가 안 끼기만 하면 되고 토크를 할 때 말의 템포는 너무 빠를 필요가 없다. 이건 약간 좀 개인 취향인 것 같아요. 좀 빨리 빨리 이렇게 좀 지나가는 게 우리 한국인들이 좀 좋아하는 스피드가 아닌가. 그 다음에 말이 좀 제가 좀 빠른 편이긴 합니다. 보면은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 타는 비트에 나가네. 말이 좀 빠른 편이긴 합니다 제가. 근데 너무 빠를 필요는 없다. 알겠습니다. 적당히 빨리 해볼게요. 말할 때 쓸데없는 군더더기가 너무 많다. 아, 본론이 길었습니다. 뭐 이런 것 때문인가? 핵심만 말하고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라. 그렇죠. 핵심만 말하고 싶은데 제가 좀 쓸데없는 얘기를 좀 많이 하긴 합니다. 네 영상을 스스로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이게 제 고집과 이 개취 같은 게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아재 개그스럽고 자기적인 멘트들은 과감하게 날려라. 제가 이렇게 대본을 쓰고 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애드립으로 툭툭 나오는 것들도 있지만은 이 약속된 플레이가 있어요. 생각을 해보면은 아, 이거 좀 터지겠는데 생각했던 것도 그 다음날 영상 올리고 나서 다시 이게 정신 차리고 딱 보면은 아 씨발 삭제할 거라는 생각을 했던 것들이 몇 개는 좀 있긴 있어요. 좀 몇 번 좀 더 돌려보기는 해야 되겠어. 모니터 위에 카메라를 설치해라. 대가리를 계속 왔다 갔다 돌리니까 집중이 안 되고 불편. 제가 보면은 이 벽이랑 붙어 있어요. 이게 이 벽이랑 붙어 있어요. 벽이랑. 카메라를 여기 놔두고 옳지. 이게 좀 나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YGB입니다. 마 유튜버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대본을 볼 수가 없잖아. 하하, 이 책상을 놔두고 여기 아이패드 같은 거 딱 해가지고 대본을 딱딱딱 보면서 이 약간 좀 이 더들리 보이스처럼 약간 좀 이렇게 테이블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아, 이거 괜찮네, 요 각도가. 이 대가리 분산 안 되고 괜찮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대본이 있어요, 이 대가리. 안녕하세요, YGB입니다. 대가리 분산되는 거 좀 정신이 없나요? 이것도 좀 정신없는 것 같긴 한데 어차피나 요 각도, 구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만간에 이 책상 한 개 사야 돼가지고 라이브 방송 한번 가겠습니다. 조만간에. 오늘은 이 모니터에 있는 요 내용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주제를 좁힌 다음 구독자가 늘어나면 주제를 넓혀라. 간호사가 직업이면 제일 잘 아는 분야부터 시작해라. 그렇게 하고 있는데? 수간호사 썰만 풀어도 컨텐츠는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우리 수간호사 쌤 칭찬할 내용밖에 없어가지고. 수간호사 썰, 수간호사 썰. 우리 수간호사 쌤 제 유튜브를 구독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우리 수간호사 쌤 내가 너무 좋아해. 제가 엄청 존경하고 이 사회생활 하는 게 아니고 아 진짜로 칭찬할 내용밖에 없어요. 까는 내용을 해야지 이게 자극적이고 재밌지 않겠습니까? 칭찬하는 내용만 하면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음악, 야구 이딴 거 하는 전문 채널 주도록 빽빽하다. 네 채널에서 저 내용 볼 이유가 1도 없다. 그렇긴 하죠. 제가 뭐 올리지도 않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간호사라는 주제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얘기는 아니에요, 사실. 망한 건가? 중심을 아래쪽으로 가져가라. 네 이야기 컨텐츠의 진정성과 흡인력을 가지려면 너가 가벼운 사람이 되면 안 된다. 아무래도 이 말투 때문인 것 같은데. 네 이야기 컨텐츠의 진정성과 흡인력을 가지려면 너가 가벼운 사람이 되면 안 된다. 요렇게 하면은 조금 제 현실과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좀 차분해지겠습니다. 조금 더. 컨셉을 왜 그렇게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즉시 고쳐야 할 부분이다. 컨셉을 잡진 않았습니다. 좀 뭐 원래 제가 얘기할 때 좀 이렇게 하는 말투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컨셉을 잡아야 돼요. 무게를 잡으려면은. 지금은 너무 가벼워 보이고 심지어 네 개인 신상이 걱정이 될 정도다. 제 개인 신상은 어느 정도 좀 다 털렸다고 봅니다 이미. 얼굴과 직업을 오픈하고 어떻게 이렇게 저급하게 말을 할 수가 있나. 직장 동료나 상사, 부하 직원이 어떻게 생각할지 생각해본 적 있냐. 재밌게 생각하시던데요. 재밌게 본다고 병원에서 사람들도 이렇게 하고. 일단 요 부분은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급하게 말을 할 수가 있나. 그래도 뭐 내가 막 안기먹디 여러분 오늘 구독자 전화 받았습니다 뭐 이렇게 저급하게 이 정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제가 네가 원래 가벼운 사람, 재밌는 사람, 유쾌한 사람이고 그런 말투나 억양 습관은 버리기 힘들더라도 방송 유튜버와 같은 대중적이고 공식적인 곳에서는 이미지를 사기를 쳐서라도 바꿀 필요가 있다. 저 사기치는 새끼 제일 싫어합니다. 즉 이미지 메이킹부터 다시 시작해라. 제 이미지가 많이 가벼운가 봅니다. 하지만 이 다루는 내용은 또 무게가 있거든요. 이게 약간 좀 밸런스를 조정한다고 그랬는 건데 너무 이렇게 어둡게 가면 그것이 알고 싶다처럼 될 것 같기는 한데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주변에 재밌다고 칭찬만 해주는 사람 말은 절대 듣지 마라. 오히려 너를 비판하고 문제점을 지적하는 사람들 말을 귀를 기울여 들으라. 제 주변에 재밌다고 칭찬만 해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 그래도. 토크를 할 때는 BGM을 최소화하라. 효과음은 필요한 부분에만 적재적소 사용하는 게 효과적이다. 그리고 그런 센스를 키우려면 많은 영상을 봐야 하고 많이 들어봐야 한다. BGM 제가 이거 뭐 물론 발로 찍은 제 비트지만 뭐 그래도 내 새끼 같아가지고 좀 쓰고 싶습니다. 이 딴딴딴딴 딴따라단딴 요거 좀 쓰고 싶습니다. 저는 아직도 토크를 할 땐 BGM을 최소화하라. 근데 이 BGM을 좋아하는 분들도 좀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절충하겠습니다. BGM 소리를 포기를 하지 않되 좀 볼륨 낮추겠습니다. 볼륨 좀 낮출게요. 와이잽이라는 아이덴티티를 만들어라. 썸네일, 채널 아트, 프로필 이미지, 자막 등에 있어서 폰트와 색상을 어느 정도 통일감 있게 구성해라. 그렇죠. 제 거 보면 뭐 단풍진 산처럼 막 그렇게 알록달록합니다. 알록달록. 좀 통일감 있게 구성할 필요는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좀 영 감각이 없습니다. 이 디자인에 있어서 금손 모시고 있습니다. 와이젶 underbar peace underbar out 제 인스타그램으로 이 능력자분들 제가 모시고 있습니다. 저에게 도움을 주신 금손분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디자인을 잘하라는 말이 아니다. 금손분들 잠시 DM을 멈춰주세요. 디자이너가 아닌 이상 잘할 수가 없는 거 안다. 알면서 하지만 지금 썸네일은 너무 가독성이 떨어지며 중구난방 총체적 난국. 금손분들 다시 환영하겠습니다. 제발 좆같은 인트로 좀 빼라. 이건 국룰이다. 네 인트로에 아무도 관심 없어. 인트로 뺀 지가 언젠데 씨. 옛날 것만 봤네 이거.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한다. 멀리 보고 가라. 당장 뜨려고 무리수 쓰다가 직장까지 잘릴 수 있다. 멀리 봅니다. 저도. 평생 직업 유튜버 직장까지 잘릴 수 있다. 맞는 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뭐 안과 간호사 뭐 이런 거 제가 조회수 좀 빨라도 만든 것도 있긴 하다마는 그런 거 쓰다가 괜히 껄끄러워질 것 같기는 합니다. 그 대도 안 하는 사이버레카를 해가지고 유쾌한 컨텐츠들로만 좀 진행할 예정이에요. 굳이 제가 간호사 얘기를 안 하더라도 구독을 끊지 마세요 여러분. 자, 그 다음 사람이에요. BGM 빼고 제발 좆같은 인트로 좀 빼라. 그리고 진지하게 거울 보고 다시 생각해보길. 아니 BGM은 포기할 수가 없어. 그리고 이 좆같은 인트로는 옛날에 뺐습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거울 보고 다시 생각해보길. 여러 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사이트가 약간 좀 이런 사이트인 것 같아. 생긴 걸로 이러면 안 돼. 거울 보세요. 왜 조회수가 안 나오는지. 이 새끼 또 이지랄 또 이지랄. 아, 그래서 제가 밑에 글을 썼어요, 댓글을. 이미 이 글 쓰기 전에 알고 있었는데 좆같이 생겨도 얼굴 노출하는 게 낫다는 얘기에 속았지 뭐야. 제가 분명히 유튜브를 시작할 때 얼굴이 잘생기든 못생기든 일단은 뭐 좆같이 생겼든 일단 얼굴을 노출시켜야지 얼굴 없는 그런 영상보다 시청 시간이 좀 길어진다라는 통계를 보고 제가 이 얼굴을 공개한 겁니다. 이건 맞음. 그래, 맞다니까. 그래서 이 좆같이 생긴 얼굴 계속 올리겠습니다. 제가 뭐 남캠도 아니고, 아 남캠이 아니니까 얼굴을 없애도 되는가?
자, 어쨌거나 여기까지 제가 피드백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저 문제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괜히 구독자가 늘는 게 아니었습니다. 앞으로 아마 좀 유익과는 멀게 좀 개소리하는 유튜버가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뭐 유쾌한 컨텐츠로 돌아오겠다는 말이니까 오해하시지 마시고 앞으로도 제 와이젶 채널 많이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십시오. 구독 끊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제가 저 인스타그램을 팠습니다. 인스타그램으로 그래도 저 응원의 DM들이 지금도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 DM도 다 읽고 있고 답장도 제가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좋은 아이디어라든지 어떤 피드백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은 제 DM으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참고하고 발전하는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 댓글에도 혹시나 제 영상을 보다가 불편한 점이 있다 피드백 해주실 것들이 있으시면은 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참고해가지고 다음 영상 만들 때 조금 더 좋은 퀄리티로 한번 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상.